혹시 여러분, 자산 목록에 낡은 아파트 하나쯤 가지고 계신가요? 이게 언젠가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될 거다. 이렇게 믿고 계시죠? 어쩌면 그 믿음이 바로 오늘 완전히 깨져버릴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정말 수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는 성공 공식이잖아요. 근데 바로 지금 그 공식의 기반 자체가 뿌리채 흔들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네, 맞아요. 몸테크라고 불렀죠. 진짜 낡으면 낡을수록 오히려 더 비싸지는 무슨 마법 같은 일이었어요. 입지만 좋으면 낡은 아파트는 무조건 시간이 우리 편이다. 모두가 뭐 저를 포함해서요. 다들 그렇게 믿었죠.
그런데요, 그 공식, 이제는 정말 폐기 처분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오늘 왜 우리가 믿었던 헌집이 더 이상 새 집을 보장해주지 못하는지 그 아주 불편한 진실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그 황금알을 낳았던 거위의 배를 가른 범인은 누구일까요? 수십 년 동안 정말 굳건했던 이 재건축 신화가 왜 또 어떻게 무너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몸테크라는 단어, 여기에 사실 모든 비밀이 숨어 있어요. 이게 그냥 돈만 넣는 투자가 아니었잖아요. 주차는 힘들고 막 녹물 나오고 이런 현재의 불편함을 꼭 참으면서 미래의 큰 부를 약속받는 뭐랄까 일종의 인내의 시간이었죠. 근데 과연 그 약속이 지금도 유효할까요? 네. 이 모든 걸 한 방에 뒤엎어버린 아주 결정적인 원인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돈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공사비가 정말 기록적으로 폭등해버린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불과 한 3, 4년 사이에 평당 공사비가 거의 뭐 2배 가까이 뛰어버렸습니다. 예전에는요, 일반 분양에서 남는 돈으로 우리 조합원 분담금 내고도 돈이 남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오히려 수억 원을 더 토해내야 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이건 뭐 계산기 자체가 고장 나버린 거죠.
이게 왜 이렇게 올랐냐면요. 정말 퍼펙트 스톰이에요. 전쟁 때문에 원자재 가격 올랐죠. 인건비도 계속 오르죠. 안전 규제는 더 빡빡해졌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금리까지 오르면서 금융 비용 부담이 눈덩이처럼 불어난 거예요. 이러니 재건축 사업성이 버텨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핵심 숫자가 바로 이겁니다. 5억 원. 이게 뭐냐? 새 아파트 받으려면 집주인이 추가로 내야 하는 평균 분담금이에요. 예전에는 공짜로 새 집을 받거나 많아야 한 1, 2억 정도 냈거든요. 근데 이젠 평균이 5억이에요. 심지어 강남 어떤 곳은 10억도 넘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이 돈 선뜻 내실 수 있으세요? 바로 이 엄청난 돈의 벽이 결국 시장을 완전히 두 개로 쪼개버렸습니다. 한쪽은 웃고 다른 한쪽은 우는 극심한 양극화가 시작된 거죠.
이제 부동산 시장은 그냥 하나의 시장이라고 부를 수가 없게 됐어요. 보세요. 왼쪽의 신축 아파트는 뭐 그들만의 리그죠. 계속 신고가 찍고 있어요. 반면에 오른쪽의 낡은 아파트는요. 사는 사람이 없어서 거래 절벽에 갇힌 애물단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심지어 바로 옆 동네, 같은 동네 안에서 벌어지는 일이라는 거예요. 자산 가치가 정말 2배, 3배씩 차이 나는 비극이 현실이 된 겁니다. 이런 엄청난 변화, 그 중심에는 바로 사람의 마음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 집을 사는 핵심 세대들은요, 10년 뒤에 대박 날 거야, 이런 불확실한 약속 이제 안 믿어요. 그분들은 오늘 내가 행복한가를 훨씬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당장 주차 편하고 아이 키우기 좋고 내 삶의 질이 올라가는 그런 집을 원하는 거죠.
예전엔 입지가 깡패라는 말, 그거 하나면 끝이었죠. 근데 요즘엔 뒤에 꼭 하나가 더 붙어요. 입지가 왕이라면 상품성은 황제다. 진짜 아무리 강남이라도 주차 전쟁에 녹물 나오는 아파트가 있고 조금 외곽이라도 호텔급 커뮤니티 시설 갖춘 신축 아파트가 있다면 여러분의 선택은 어디일까요?
자, 그럼 이제 낡은 아파트는 정말 다 끝난 걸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패닉에 빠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게임의 규칙이 바뀐 것뿐이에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낡은 지도를 버리고 이 새로운 상황에 맞는 보물 지도를 그리는 겁니다.
이 변화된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새로운 전략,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사업성을 꼼꼼히 따져보는 거고요. 두 번째는 준신축이라는 현명한 대안을 찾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사용가치 그 자체에 투자하는 거예요. 자, 하나씩 볼까요?
첫 번째, 사업성입니다. 이제 우린 단순 투자자가 아니라 아주 냉철한 사업가처럼 생각해야 돼요. 언젠간 되겠지, 이런 막연한 기대는 정말 위험합니다. 아주 간단해요. 이 아파트를 허물고 새로 지었을 때 과연 돈이 남는 장사인가, 이걸 계산해야 합니다. 일반 분양 물량이 많이 나와서 치솟은 공사비를 다 덮고도 수익이 나는 곳, 그런 곳만 살아남는다는 거죠.
두 번째 전략, 준신축을 공략하는 겁니다. 신축은 너무 비싸고 낡은 아파트는 미래가 불안하고 그렇다면 정답은 그 사이에 있겠죠? 바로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지은 지 한 5년에서 15년 정도 된 아파트들인데 신축의 편리함은 거의 다 누리면서 가격은 훨씬 합리적이니까 이게 아주 현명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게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 있습니다. 바로 사용 가치에 투자하는 겁니다. 이제 생각의 틀을 바꿔야 해요. 집을 단순한 시세 차익용 투자 상품으로만 보면 안 됩니다. 내가 지금 당장 살고 싶은 집인가? 이걸 먼저 생각해야 돼요. 왜냐하면 살기 좋은 집, 즉 전세 수요가 탄탄한 집은요, 시장이 아무리 어려워도 가격이 쉽게 안 떨어져요. 이게 바로 새로운 시대의 가장 확실한 안전장치인 셈이죠.
헌 집 줄게 새 집 다오. 이 노래는 이제 정말 동화 속 이야기가 됐습니다. 현실은 훨씬 냉정하죠. 하지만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 속에서 진짜 가치를 알아보는 눈만 있다면 이 험난한 시장이 오히려 여러분에게는 새로운 기회의 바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